네, 일 번 풀겠습니다. 다음 중 소수와 합성수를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소수라고 쓰고요. 그리고 합성수라고 쓰고 골라보겠습니다. 일은 소수와 합성수에서 제외한다고 말씀드렸었죠. 요 앞에 개념 영상을 보시면 자연수에는 일과 소수와 합성수가 있어서 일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닌 숫자입니다. 그래서 일은 제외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소수부터 골라보면요. 십일은 소수 맞습니다. 그리고 이십삼도 우리가 에라토스테네스의 체에 의하면 이십삼도 소수가 맞습니다. 삼십육은 아니죠. 왜냐하면 딱 봐도 짝수잖아요. 짝수에서는 유일하게 소수는 이밖에 없죠. 그래서 삼십육은 아닙니다. 당장 봐도 사 곱하기 구가 있기 때문에 약수가 두 개 이상인 숫자, 세 개 이상인 숫자가 되겠죠. 어, 그러면 여기 합성수 삼십육 쓰고요. 사십칠은 보시면 알겠지만 소수입니다. 그래서 소수는 십일, 이십삼, 사십칠이 되고요. 합성수는 삼십육이 되겠습니다. 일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표시하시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.